기분 좋게 가위바위보 이겨서 굴 떠오는 중입니다. 와우. 십 분 만에 갈치조림 푸파하기 성공. 풀베개 가요, 풀베개. 칼이 없어서 저렇게 먹고 있어요. 어떡하냐? 오름을 왔는데 비가 이렇게 갑자기 방금까지 안 왔는데 갑자기 이렇게.
아, 왜 갑자기? 아, 에바야.
그냥 다 보이지도 않는다. 아, 예쁘다. 바리메오름 성공!
예, 성공.
다행히 비가 그쳤습니다. 소나기였어요. 조심 여기도. 이제 저희 시장 가요. 또 어제와 같은 상황이 반복되지 않기를.
아니야.
귤탕후루 화이팅! 대박, 완전 해외 같아. 저희가 아침에 급해서 이 상태로 하고 집을 나섰거든요. 근데 치우시는 분들이 가, 가, 가져다 놓으셨나 봐요. 여기 이렇게 <laughs> 신발장까지 이렇게 있는데, 아, 이게 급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아, 네. 네네 네. 아, 네. 굽신굽신. 어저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맛있겠다. 미쳤다. 아줌마들의 우정은 뒤질 때까지 아우니.
뭐, 뭐 하는. <laughs>
야, 아니 이게 완전.
진짜 귤을 이렇게 꽂아놨네. 진짜, 진짜 귤이야. 진짜 귤. 진짜, 진짜 귤. 오늘도 탕후루를 먹는다. 귤탕후루 존맛이요.
어떡해, 너무 맛있다.
대머리.
야, 진짜 미친 것 같아. 어떡해?
귤탕후루 flex. 나 오늘 옷도 귤. 와, 이거 맞춰 입고 왔네. <laughs> 와, 옷도 귤이고. 귀여워. 귀여워.